어, 여러분, 영화 위플래시에 보면 웬 빡빡이 선생님이 제자의 한계를 끌어내기 위해 옆에서 막 깽판을 치면서 손에 피가 날 때까지 드럼을 두들기게 하는 그런 혹독한 훈련을 시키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결국 지옥과 같은 시간을 견뎌낸 제자는 어떻게 됩니까? 일취월장한 실력으로 선생님한테 인정받고 최고의 드러머로 우뚝 서게 되죠. 자, 이 실크송도 똑같습니다. 팀체리의 혹독한 훈련 과정을 거치면서 자기도 모르게 어느새 실력이 솟아버리게 되는 거죠. 근데 그게 언제쯤 솟아나냐면 진엔딩을 보기 위해 삼 장으로 진입한 그 시점에서 이제 막 새가 알을 깨고 나오듯이 훈련의 성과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해보세요. 서른네 살 먹은 이 아저씨도 해냈단 말이에요. 앞에서 모진 수모와 핍박을 견딘 그 보상이 삼 장에 들어있는데, 아, 삼 장이 진짠데 다 와서 돌아가기엔 너무나 아깝잖아요. 영상 초반만 보고 뒤로 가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미리 예, 앞에서 좀 감정의 호소를 해봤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삼 장을 해봐야 하는 이유, 실크송 플랫포머 구간 중에 제일 재밌는 구간이 삼 장에 등장하기 때문인데요. 일명 올라 올라 용암 맵이라고 빠르게 차오르는 용암을 피해서 위로 계속 올라가야 하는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그런 맵입니다. 일단 긴박함을 조성하는 음악이 흘러나오고 살짝만 실수하면 바로 용암에 빠지기 때문에 긴장감과 중압감이 장난이 아닌데, 이 길이가 또 길기 때문에 그 와중에 고도로 집중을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부신 피질에서 코르티솔이 솔솔 나오는데 결국 해냈을 때 이 코르티솔이 도파민으로 바뀌면서 오는 그 해방감, 이거는 진짜로 말로 못합니다. 이 장의 플랫포머 구간을 어떻게 해서라도 통과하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즐길 수 있는 난이도로 돼 있으니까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플랫포머는 그렇다 칩시다. 그럼 잡몹 러쉬, 이 끊임없이 나오는 잡몹 러쉬 방은 무엇을 위한 거였냐? 바로 이 실크송 트레일러에서도 나오는 아름다운 산호의 탑을 위한 거였습니다. 칸이라는 보스를 만나기 위해서는 잡몹 러쉬 방 네 개를 뚫어야 하는데 거기에 나오는 몹의 수를 제가 궁금해서 세봤는데 정확하게 여든네 마리를 잡아야 보스를 만날 수 있습니다. 어, 물론 이제 팀체리 형님들도 여든네 마리를 연속해서 잡고 보스까지 잡는 건 너무 뇌절이라고 생각한 건지 어, 자비롭게도 쇼컷을 넣어놨어요. 근데 보스까지 바로 가는 쇼컷이 아니라 마지막 잡몹 러쉬 방부터 시작할 수 있게 해주는 쇼컷이고, 이 쇼컷을 열려면 여러분들은 연속으로 육십육 마리 잡몹을 처리해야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괜히 육십육 마리일까요? 어쩌면 그들은 악마의 숫자 육육육 마리를 넣고 싶었을지도 모르. 아무튼 정말로 무서운 건 제가 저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쇼컷이 없었어도 뭐 삼 장이니까 그럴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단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고문을 너무 당해가지고 뇌가 망가져버린 거죠. 아무튼 이제 불쾌한 골짜기를 넘어서 대육해 마운틴에 도달한 저는 즐기는 자 모드에 진입을 해버렸고, 그래서 이 쿠빌라이 칸을 상대할 때부터는 뭐랄까 사륜안을 개안했다, 뭐 견문색 패기를 깨우쳤다라고나 해야 될까요? 쏟아지는 공격들이 너무 다 느리게 보여서 그냥 코를 후비면서 깼습니다. 그래서 자신감이 붙은 저는 카르멜리타라는 보스를 잡을 때는 이제 패링을 한번 해봐야겠다 싶었어요. 근데 이거 지금 제가 봐도 놀라운데, 아, 이게 너무 잘 되는 겁니다, 패링이. 어, 저도 지금 이거 보면서 이게 도대체 옹바리님이 올린 영상인지 제가 녹화한 영상인지 헷갈릴 정도인데, 아무튼 너무나도 잘 되길래 패링으로 잡겠다고 깝치다가 결국 첫 번째 try 때는 한 시간 정도 하다가 시간 안에 못 잡고 출근을 해야 돼가지고 껐습니다.
그래서 어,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제대로 잡자 싶어서 최고의 요리를 준비하는 일식 주방장의 마음으로 칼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아, 그러려면 일단 길을 잃은 아기 벼룩들을 다 찾아가지고 집으로 돌려보내줘야 하는데 그게 정말로 어렵습니다. 돈 받고 어린 벼룩들의 위치를 알려주는 보그라는 엔피씨가 있긴 한데 돈 주고 산 거 치고는 이거 지도에 표시해주는 수준이 거의 뭐 떡잎마을 방범대 수준입니다. 이 기가 차요 정말로. 아무튼 우리 애기 벼룩들은 모험심이 지려서 여기저기를 돌아다닌다는 설정답게 정말로 말도 안 되는 곳에 짱 박혀 있으니까 이거 찾느라고 괜히 힘 빼지 마시고 공략을 보고 찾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 구해주고 나면 운동회 비스무리한 축제에 참여해가지고 각 종목별로 일 위를 먹어야지 무기 강화 재료를 줍니다. 종목은 이제 저글링 오래 하기, 탄막 벼룩 오래 피하기, 뭐 벼룩 머리 쳐서 오래 떠있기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벼룩 저글링이 제일 어렵더라고요. 아무튼 무기를 풀강하고 공속이 가장 빠르다는 백랑자 문양으로 카르멜리타를 그냥 회친 다음에 마지막 보스 광기에 절여진 레이스에게로 향했습니다. 이 친구 역시 진엔딩을 장식하는 마지막 보스답게 굉장히 강력한 데미지와 악랄한 공격 패턴을 가지고 있어서 어, 특히 저 뻗어나오는 검정 촉수가 저를 미소 짓게 만들기엔 충분했지만 이미 초각성 상태에 돌입한 저는 거의 뭐 조기축구를 사십 년 한 아저씨처럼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모든 공격을 피하고 아주 침착하게 한 대씩 갈겨주면서 마지막 보스를 잡아냈습니다. 그렇게 진엔딩을 보기까지 오십삼 시간 정도의 여정이 끝났는데 사실 켜놓고 깜빡 잠들어서 여덟 시간 정도를 빼야 하긴 하는데 아무튼 엔딩을 보고 돌아보니 결국 이 실크송은 오랫동안 후속작을 기다려온 할로우나이트 팬들에게 주는 선물 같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 그냥 유명하다던데 한번 해볼까 해서 할 게임은 아니란 말이죠. 근데 어 뭐 그냥 유명하니까 한번 해볼까 해서 시작한 사람들 중에서 굉장히 도전적인 걸 즐기는 분들은 어 그러니까 담즙의 늪이 최고의 맵인 줄 알았는데 그보다 한술 더 뜨는 부패한 송수로에서 공각기동대 뺨치게 움직이는 모기한테 피를 빨리고 잘 베지도 않는 넝쿨에 걸려가지고 딥 키스를 그냥 쫙쫙 당하는 걸 웃어 넘기면서 진엔딩까지 달린 그런 분들은 분명히 굉장히 큰 성취감을 얻으면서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고 봅니다. 네, 그건 바로 제 이야기였고요. 야, 근데 이건 진짜 다시 봐도 무빙이 정말로 신선 같네요. 마치 우화등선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끝까지 도전하면 이 세상에 안 되는 건 없다는 교훈을 주는 교훈적인 게임 실크송이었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